자, 잘 가요 내 사랑. 마룡 20레벨 스탯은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바로 초월해볼게요. 레브님 강림 떠요? 뜨나? 깜짝 놀래라. 꿈에 보서 원래 이거 막 몇천 개 써가지고 두 개 먹었는데 바로 뜨네? 한 번만 더? 자, 이렇게 해서 마룡은 강림이 뜨는지 안 뜨는지 전 모르겠습니다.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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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네, 알겠습니다. 그럼 초월할게요. 마룡 초월 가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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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요. 네. 당황하지 마세요. 네. 아, 뭐 만들면 되네, 그냥. 초월! 그래, 보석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되겠지? 얍! 우와, 짜짜짜짜짜, 뽕! 이렇게 해서 마룡이 되었습니다. 근데 왜 5.5냐? 이렇게 해서 초월 완료했네요. 뭐 아이템 날라간 거 아니지? 아닐 거라 했어요. 마룡 초월이 됐다. 스탯은 감소, 물약도 그대로 있네요. 근데 스탯이 감소가 됐어. 아까 2100 몇이었는데 1949가 됐네요. 레벨업 때문에 그렇다 할 수도 있지만 매겨볼까요? 이거 랩다가 안 되네 근데. 아씨, 이거 안 되지. 대삭을 해야지. 자, 렙업 나중에 할게요. 한 번만 할까 그냥? 제발 조금만 높게 떠라. 아, 이런 그지같이 낮게 떴네. 아씨. 생방이니까 그냥 넘기겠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생방이니까 일단 살고 봐야지. 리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스탯. 이거 원래는 대삭해야 되는데 생방이니까 그냥 제가 돈을 더 쓰겠습니다. 차라리. 자, 그러면 21렙 7.0 한번 노려볼게요. 자, 이거를 네. 이게 초월 같은 경우는요, 레벨 다운이 불가능합니다. 레벨 다운이 불가능해요. 얘는 되죠? 얘는 되죠? 초월 같은 경우는 레벨 다운이 불가능한 대신에 여기서 초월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 몇 오르네 근데 이거? 4? 6? 6만 오르면 되네 근데. 5가 올라가네. 자, 그럼 일단 매기겠습니다. 등급 올라갔고요. 어차피 5 올려야 되네. 등급 올리고요. 그리고 이거 이제 막 매겨주고요. 아, 할 때마다 돈이 올라가는구나. 야, 13만원. 등급 올라가고 있는 거야 근데? 6.5까지 올라갔고요. 6.6, 6.7, 6.8. 그리고 하, 진짜 2 올린다고 이걸 써야 돼? 아깝지만 쓰겠습니다. 생방이니까요. 야, 이제는 공방만 노려가지고 생명력만 max 찍고 나머지는 좀 덜 찍으면 이걸로 그냥 먹이면 되겠네요. 골드가 많이 들겠지만 이렇게 해서 마룡 7.0 바로 달성했네요. 자, 그럼 스탯이 얼마나 증가했을까? 아까 거랑 비교가 되죠? 야, 이래도 아까 거보다 약해. 장비가 똑같고 물약도 똑같은데 아까는 2100 몇이었는데 지금 2055예요. 어이쿠! 어이쿠! 우리 마룡이가 꾸겨졌어! 아닌가? 똑같나? 제 기억이 안 나. 아까 2100 넘지 않았나요? 아니 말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나 모르겠다. 이거 봐도 모르겠네. 당황하지 마세요. 자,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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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오, 떴다. 와, 멋있다. 이거요. 아, 됐어 됐어. 이제 안 봐. 돌아가. 또 나왔네. 개꿀. 자, 이렇게 해서 네, 돼지 통구이, 멧돼지 통구이 먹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마룡도 초월도 하고 성체도 한번 리뷰도 해보고 마룡이 또 맞짱 뜰 거예요. 여러분 빨리 오세요. 자, 한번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자, 올 준비. 네, 아까보다 자체 너프당한 우리 마룡입니다. 감사드려요. 반가워요. 네. 바로 했죠? 혹시 컴퓨터라들 블루스택 모모플레이였습니다. 조희명님 반가워요. 마룡 성체가 초월보다 21회 전투력은 더 높아요. 그렇군요. 일반용은 거의 0.0에 가까운 경우도 있어요. 와씨, 위험하네. 투맥은 킵. 네, 투맥이 아니었죠. 그리고 노맥도 있어요. 거의 노맥. 졌네. 네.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마룡이를 네, 뚜까 팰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빨리 오세요. 예, 마사지 제대로 한번. 자, 그래도 일반용보단 등급이 나쁘지 않네요. 네, 그렇죠. 이쁘다 마룡. 그렇죠. 진짜 이뻐. 이거 뽑으려면 얼마나 이거? 응? 응? 체이어스님 반갑습니다. 이거 히드라. 단탈 초월. 자, 가봅시다. 이번에 안 때릴게요. 초월젠 잼배치, 초월은 잼배치가 달라유? <laughs> 아, 달라? 무슨 베스킨라빈스 31이요? 책판님, 장비 초월은요, 엘리시움이에요. 네, 엘리시움 갔는데 크루파가, 아니, 그 누구냐? 걔 이름 까먹었어. 쿨쿨장가? 걔 있잖아요, 카지스 같은 애. 네, 걔 있거든요. 걔가 있는데 거기에 미트라라고 있어요. 이름 까먹었다. 아, 이 이름이 치매가 이걸? 누구지? 누구지? 그 있어요. 엘리시움 월드보스 뜰 때는 아이고, 아까 이거 이겼죠? 아까 손쉽게 이겼는데 손쉽게 질 것 같아요. 아까 엘리슘, 그러니까 드빌2 같은 경우에, 드빌 지금 드빌1이지만 드빌2 장비 초월 만들 거를 다 모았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종을 초월을 하려 했는데, 네. 아, 크로나, 맞아. 크로나. 아, 맞아. 낙지. 아, 감사드려요. 네. 네, 크로나, 맞아. 낙지. 네, 크로나, 맞아. 크로나 때문에, 네, 그랬죠. 아, 치매면. 네, 반가워요. 네, 아우, 치매가 이걸. 네, 긍정공님 반갑습니다. 네. 바르티온? 바스티온? 타이밍 봐! 네. 그래서 못했습니다. 우이, 지는 거야, 이기는 거야, 이거. 어이구, 크리 맞았네. 아이고. 나도 크리단 말. 너 한 방, 나 한 방, 죽방! 어이, 미스터서. 죽방! 죽방! 어이구, 죽방! 이겼다. 근데 아까는 손쉽게 이겼던 게 지금은, 어우, 삐까삐까 뜹니다. 피카츄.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뭐라고 한 거예요, 지금? 자, 마룡 귀엽네요. 모션 한번 바뀌었나 한번 구경 좀 해볼까요? 그러게. 세절레 세정 누나님 반갑습니다. 아그노드 SS네요. 절대로 못 이기죠? 기스도 안 나, 이거? 이 뭐야, 이거? 응? 미제요? 미제가 이걸? 아유, 내 국내상 마룡이단만. 내가 추석에 나왔어, 마. 에이, 한강수월래다. 어? 한강, 아유. 강당수월래. 아유. 참, 오늘 왜 이러지? 일하고 하니까 정신이 없네. 그 아까 일 끝나고 아주 편하게 마룡을 초월하려고 준비를 했어, 이제. 이 2시간 동안 레벨업을 했어. 근데 딱 5시가 됐는데 초월을 레벨업도 그때 10밖에 안 됐어요. 5시인데. 한 1시간 반 정도 했는데 12에 했어요, 레벨이. 그래서 뭐 이렇게 된 거 그냥 뭐 졌네? 네, 이렇게 된 거 뭐였지? 그냥. 아, 뭐 이렇게 됐으니까 이왕이면 뭐 21렙 찍어서 마룡 초월 가자 해서 딱 세팅을 하려고 했는데, 꿈의 세계 못 가는겨. 어? 꿈의 세계 못 가는겨! 보니깐, 예. 이 리베라 이거 38렙, 45렙 됐네. 자세한 거는 제가 요번에 올린, 네, 보시면은, 미트라 21렙이 38렙 리베라 이겼었거든요. 예, 지금 지게 생겼네요. 이게, 우리 방에 스파이가 있어요. 내가 분명히 21렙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45렙이었어. 반동이다. 네, 이분요. 소근소근. <laughs> 45렙이래. 소근소근. 각성과 초월은 45층에 더 좋아요. 아, 그렇군요. 네, 알립니다. 그냥 써보는 거예요. 헐. <laughs> 아, 괜찮아요. 아, 그흡. 네. 반가워요. 서현진님 반갑습니다. 험핸스뷰토님 반갑습니다. 자, 갈게요. 토너. 네. 잉크 토너. 45.21이 뭐예요? 45층, 21층?
또 나왔네? 증오의 빨간색? 진짜 빨간색네. 자, 한 판만 대잭팟님 오실 수 있네. 뜨고 싶은데. 아유, 죄송해요. 네. 그렇게 그 한 분 해드리잖아요? 한 번 해드리면 다른 분들 다 해드려야 돼. 큰일 나. 아그는 왕점 아니면 힘들 텐데. 인챈트도 안 돼 있죠? 45래 3대3도 친구대전. 예, 알겠습니다. 한순간에 아그나나가 방어 확률을 가지고 있는 줄. 아, 그렇죠. 드뱀인 줄. 아, 듭툰 줄. 차랑따야 유튜브님 반갑습니다. 성하이님 반가워요. 풀 하데스 좋습니다. 한 판만 대길. 아, 더럽게 안. <laughs> 닉네임을 괜히 증오한 게 아닙니다. 치맛. 아, 이거 졌네. 21렙이잖아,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21렙도 아니었어. 반동이다. 자, 아무튼.